大家好，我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呢 오늘의 문장은요. 无论你要去哪里，专心的去. 짧죠? 그 공자 논어에 나왔던 말이었던 것 같은데 같이 볼게요. 无论 같은 경우는 무엇 무엇을 막론하고 뭐뭐 하던지 라고 해서 뒤에 보통 의문 대명사라든지 모호한 딱 구체적인 상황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선택지가 나와야 돼요. 그래서 뭐뭐든 뭐뭐이든 뭐뭐가 아니든 이런 식으로 선택지가 다양하게 두 가지 이상의 것이 나오는데 보통은 서면어로 글로 쓸 때 많이 씁니다. 그래서 无论 뭐든 뭐에 상관없이 你 당신이 要 뭐뭐 하려 하다 去 가다 哪里 어디 지금 어디라는 의문 대명사가 나왔죠. 이렇게 두 가지 선택지 이상 중에서도 의문 대명사가 많이 나와요. 그래서 无论你要去哪里 당신이 어디를 가려고 하든지 상관없이 专心 전심이죠. 그래서 전심 마음을 다해서 더 뭐뭐 하게 원래는 专心은 마음을 다하다이기 때문에 마음을 다하다이기 때문에 더자를 붙여서 부사화 시키네요. 그래서 마음을 다해서 去 가라 라는 공자 말씀 연결을 하면 无论你要去哪里，专心的去. 당신이 어디를 가든지 마음을 다해서 가라 라는 문장이었습니다. 그래서 연결해서 몇 번 더 같이 볼게요. 无论你要去哪里，专心的去。无论你要去哪里，专心的去。无论你要去哪里，专心的去。 어디를 가든지 마음을 다해서 가라. 마음. 그래서 오늘 공자 말씀 같이 봤네요. 无论你要去哪里，专心的去呀。好，今天我们说到这儿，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拜拜。